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유는 무엇이죠? 오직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삶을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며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살아갑니다. 자, 그러면 그 삶이 단순하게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것만으로 충족되어지느냐? 그러지 않다라는 것이죠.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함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성령이 함께하심을 통해서 내 입술로 무엇이 고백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천국의 삶을 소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드려지는 헌금, 내가 드리는 교회에서의 직분, 내가 드려지는 교회에서 봉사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의 구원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처럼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삶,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인 삶, 제자의 삶이 우리 속에 가득할 때 우리는 변한 삶을 우리 스스로 느낄 수 있고 만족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그 삶이 쉬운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쉽게 행복하게 모든 것들을 누리며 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그 길을 걸어가시면서 무엇이라고 했냐면 내가 이 십자가에 죽어야지만 너희들을 구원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골고다 언덕길을 걸어가는 그 길 가운데 양쪽으로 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지심을 구경하는 군중으로서 지금 신앙생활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가 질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이 못 박히셨던 그 십자가에 내가 나를 던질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